왔어, 왔어, 왔어. 손님.
여기 세팅을 좀 해야 되나?
너무 일찍 왔어. 야, 저분들 너무 일찍 온 거지?
혼자 왔어.
네. 어?
혼자 왔어.
한 분이 오셨다고?
뭐라고?
한 분이 오셨다고?
뭐라고? 혼자? 혼자 왜 와?
와, 이거 뭐야?
게스트 아니야?
게스트야?
주막 남편인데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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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멘붕 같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멘붕 같지? 왜 이렇게 멘붕 같지? 왜 이렇게 선배님 같지?
아, 누나.
왜 이렇게 선배님 같지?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근데 저희 유명해서 가능할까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빠!
와,
안녕하십니까.
어?
일로 와봐.
형, 누가 왔는데 얼굴 좀 봐요,
아,
오빠 알아?
형.
누가 왔어?
알죠, 알죠.
아, 깜짝이야. 아이씨.
헷갈리고.
너 왜 왔어?
아, 저 일하러 왔어요, 오늘.
진짜야?
네, 하루.
네가 왔어?
네, 제가 왔어요. 네, 촬영 끝나고 올게요.
용아?
네. 형 소문 많이 들었어요.
됐어, 너.
너무 좋아 주셨다고.
<laughs> 됐어, 너.
예전 같지 않다고요.
어? 아.
이것보다 심하다고요? 옛날은?
아, 너무 좋으실 때 만나가지고.
좋으실 때 만난 거예요, 제가?
누나, 아, 잘 지냈어, 진짜. 섬에서 또 만나요, 섬에서.
그러니까 너랑 나랑 섬이다.
아, 그러니까.
가요계 선배님 같이 이들 딱 눈이 달라.
아, 아니요.
딱 눈이 용화야.
예, 예.
아니요. 아, 너무 좋은데요?
좀 보여드릴까요?
네. 아니, 여기 주막이 진짜 너무 좋네요, 누나. 아, 네, 저요.
전화한 거 너냐?
친절하시네요.
저기 쓰시면 돼요.
아, 네.
아, 못 살아 내가 너.
야, 너무 좋은데?
여기 우리 셋이서 단체로 있을 거예요.
아, 진짜, 예, 감사합니다. 재훈이 형 어제 오셨죠?
어떻게 알아?
샵에서 소문이 다 났던데요.
진짜?
네, 제.
아, 샵 갔다 와 오빠?
아니, 나 안 갔어.
<laughs> 대박 오빠 공항 패션?
너 아니, 그 공항 패션을.
어쩐지 서운해하더라. 오늘 기자가 없다라고.
아,
SNS에 올리더라고.
<laughs> 자기 어울리더라고.
아 진짜?
너무 억울하고 너무 분하고 막 나도 분명히 왔는데 공항에서는 어떻게 찍히는 거야?
예. 예.
계속 두리번거리면 되는 거야? 야, 나 한 시간 동안 왔다 갔다 했다니까.
찾아다녀야 돼요, 형.
하고 부산서부터 저 대랑고까지 계속 왔다 갔다 했다니까. 아,
그래가지고 스스로 찍더라고.
아, 제가 진짜.
어? 그러면 형님 가볍게 일 좀 하실래요, 형님?
네네네네, 뭐든지.
우도를 구경하시고 돌아오시면 식사하러 오시면 된다고.
지금 하시다가 6시에 밥 식사 드시고. 아, 오케이 오케이. 두 개. 이거 조그만 거 두 개.
하고 조그만 거 두 개.
이렇게.
안 왔으면 어쩔 뻔했어.
와.
수건 제대로 안 해놨어.
그 기운이 오빠.
예, 예. 형, 수건 안 해놨더라고요, 또.
무슨 수건 해놨는데?
방에 수건 4개씩 들어가야 된다니까.
아, 왜 이렇게 씻어? 수건이 왜 이렇게 씻어? 응? 아, 왜 이렇게 씻어?
형.
뭐 하는 건데 수건을 이렇게 필요해?
이거 뭐예요?
지도예요, 지도.
저기 지도, 우도주막
지도.
야, 너는 그 남방을 그 지도랑 비슷하게 입고 오면 어떡해.
지도들.
너 진짜 여기 직원 같다, 야.
우도에 맞춰왔어요. 우도에 맞춰.
아, 좋아요, 좋아요.
거기다 그리지.
자, 그러면 이거부터 해볼게요.
<laughs>
형이 지금 꽁 타려고 지금까지 기다린 거예요.
뭐.
아니, 꽁트
<laughs>
아니, 너는 실전해야 돼.
아니고 진짜로 이제 웰컴 티부터.
꽁트가 아니야. 이거는.
네, 안녕하세요.
너 이따 한꺼번에 세 팀이 올 수도 있다니까.
웰컴 티부터.
오케이.
저 여보는 무슨 티 드시겠습니까?
차라리 이건 사람의 음식물에 들어가면 안 되니까.
프리티.
프리티 하나 하고요.
이미 여기 계시는데요.
아, 그런 농담을 하냐고. 네가 남편이 여기 있는데.
다른 부인한테 그런 위험한
아, 그렇구나.
야, 그건 아니지.
농담은 이게
아, 맞네.
남편이 여기 있는데.
저희가 예,
신혼부부시구나.
신혼부부라지.
신혼부부인데
프리티 저는 오게티 한 잔만.
그러면
오게티 한 잔만.
이거 하려고
오게티랑 프리티.
아니, 이거는 왜 갖고 오신 거예요? 빈 잔은?
남진의 빈잔을 준비했습니다.
<laughs> 아니요. 저 지금 제대로 좀 해주세요.
들어보세요.
네.
6시부터 저희가 또 식사가 있으니까 그때까지 저희가 6시요.
너 몇 시요?
네.
아, 지금 너무 배가 고픈데.
오토바이가 있거든요.
저 손님 귤이 있는데요.
전기 자전거가 있어요.
귤 좀 드실래요?
전기 자전거 타고 계시가
네?
네, 귤 좀 네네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이런, 야, 고맙습니다.
네?
아, 이런 좀.
아까 배고프다고 했을 때
귤을 제가
이게 바로 나왔어야 됐어요.
아, 바로 나왔어야 되는데.
예.
아니 이렇게 텃세 부릴 거라고?
아, 진짜 배고프다고 했을 때 아!
뭐가 텄어요, 이게.
진짜로.
진짜 리얼이라니까, 오면. 그지?
예, 예.
리얼이야. 또 유망해 오신.
아니 그래도 또.
또 물어보는 건 좀 실례 아닌가?
다 드시면 그 착즙 귤 주스 있어요.
나가서 한번 물어보죠.
정용화
뭐 하나 줄게요.
정용화 씨? 그거. 정용화 씨?
형 드디어 이게 나가요.
아, 그래? 잘 됐다.
드디어 주스.
저기 저.
기가 막힙니다.
아, 지점장님 왜?
네,
은행장님 왜? 어떤?
정용화 씨?
네.
네.
그 어떤 누구 지시가 있었나요?
없었습니다.
정용화 씨.
예.
그걸 짜려면 귤을 몇 명이서 몇 분이 짜야 되는지 아십니까?
어차피 마지막 아니에요 여기가?
내일도 남았습니다.
어린 친구가 잘 모르는 것 같은데.
다녀오겠습니다.
형, 교육 좀 부탁드릴게요. 형, 진실의 방으로 데려가요.
진실의 방으로.
왜? 지금 진실의 방 왜?
진실의 방으로 데려가서 교육 좀 시켜.
왜?
정용화 씨가
아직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좀 알려줬어요.
확실히 배웠겠죠.
혹시 계획하신 허니문 베이비 말고
Come on baby.
신혼여행의 무드는 없어집니다. 분위기는. 아, 저 지금 정용화 씨가 예, 본인이 징계를 먹으면서도 주스가 나갔어요.
네. 흔치 않죠.
흔치 않죠.
흔치 않습니다.
아, 또 직접 따라주는 서비스.
많이 드릴게요, 많이. 네. 많이.
와, 찐이야, 찐.
진짜 찐이야, 진짜 찐. 진짜 원해요. 진짜.
와, 대박.
약간 비타민 진짜 폭발 진짜.
귤이다. 진짜 찐, 찐,
찐이에요. 네. 근데 사실 제주산 감귤이 아니면 재밌겠다.
우와.
우와.
이거 약간 한라봉 맛인데?
진짜 맛있죠?
진짜.
근데 입가심으로 딱 좋아요.
진짜 맛있죠?
더 드시고 싶으면 말씀 주세요, 제가.
육회 좋아하세요?
네. 다행이다.
오늘 저희가 육회를 또 준비했어요.
아, 혹시 나 이거 못 드시. 얼떨결에 앉았네, 너.
오, 이거를 와 진짜 대박이야, 형.
맛있겠다.
오, 맛있겠는데?
네, 오늘 저희 그 정육점 가서 떼온 요거 혹시 드셔보시고 마음에 안 들어도 이해해 주세요.
그죠? 아, 앉으세요.
우리 요알못이에요.
이거 드시면 됩니다.
아, 그래 정말.
네.
충분해요, 충분해. 야, 육회.
저희가 다 직접.
와, 진짜 맛있다.
너무 궁금한데?
그래요?
그냥 이렇게 먹는 거야. 한 입에? 한 입에 다 먹는 거야?
와, 진짜 맛있다.
진짜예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예요? 나
진짜 맛있어요.
그럼 먹어야죠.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진짜예요? 아까 사실은 그 용화 노래 중에 우리가 다 같이 부를 수 있는 외톨이야 하려고 했는데 부부 <laughs> 신혼부부들한테 외톨이야 그게 참 신이 나고 다 같이 막 콘서트 분위기가 나긴 하는데,
딴 곳을 보고 있어.
번외로 한번 불러드릴까요?
그죠? 네.
짧게. 여러분들을 위한 노래는 아니지만. 이거 한 3만 번 불러서 바로바로 나오죠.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 같이 불러주세요.
어우.
봐봐 나를 봐봐 봐봐 나를 봐봐 똑바로 내 두 눈을 봐 거봐 이미 너는 딴 곳을 보고 있어. Check it 1, 2, 3 시계바늘만 쳐다보는 게 말 안 해도 다른 사람 생긴 걸 알아. 요즘 넌 나 아닌 다른 사람과 만남이 이제는 먼저 전화도 걸지 않더라.
잦더라.
나랑 있을 때는 하루가 1초라도 넌 내 앞에서 요즘 하늘만 보더라. Oh, I know you're my enemy. 너와 나의 거리 멀어진 그리고 벌어진 난 누가 보다 우리 사이. Everybody say 외톨이야
외톨이야 따라따라따
Singing 외톨이야 외톨이야 다리디라라뚜 외톨이야 외톨이야 사랑해서 뭐하고 사랑에 눈물 지는 외톨이.
와우.
Tonight 가슴이 아파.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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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body knows 맘 몰라. 1, 2, 3, 4, 5, 6, 7, 8, 9 수많은 밤을 새우며 나를 달래고 있어.
아! 야, 이게 목이 풀린 것 같은데 이제. 야, 이제 목이 풀렸네.
약간 CD 튼 것 같았어요. 대박.
살짝 틀었어.
자다가 바로 이렇게 다 하시.
야, 이제 기가 막히다. 올라가야죠 그러면. 예.
맛있게 드세요.
화를 그렇게 한네? 화내게 한번 해볼까? 아, 너무 좋아. 왔다 갔다 해야겠다. 비도 안 오고.
너무 많이 드셔가지고 막 이렇게 막 구르고 그러시면 안 돼요. 알죠?
볼게요.
카이야 이거 카이 건가? 형님 저 이젠 슬슬 저는
가야
돼?
네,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진짜로?
네.
안 돼.
시간이 벌써?
이제 슬슬.
와.
그래서 고생만 하네 진짜. 노래만 하고. 그럴 거면 좀 더 하고 가지.
그러니까. 아침도 못 먹고 와서 어떡하냐.
가세요.
너 뭐 하나 먹이고 가야 되는데.
괜찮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네, 가보겠습니다 형님.
또 가.
네.
멀리까지 와왔다. 아이고.
저 가요.
야, 진짜로?
네. 또 봐요, 누나. 연락할게요. 네. 네.
왜 이렇게 빨리 뭐 훔쳤나?
확인해봐요.
저 먼저 가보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또 봬요. 갈게요.